오늘 선생님께서 특별하게 준비하신 건강운을 높여주는 풍수 또는 이제 비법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뭐 비법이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고요.
네.
건강운을 높여주는 것은 환경에 들어있다. 첫째는 환경이고 두 번째는 마음가짐이겠죠. 그쵸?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어떠한 환경 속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건강운이 올라가고 내려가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타고난 그 사주 팔자에도 명리에도 들어있는 거고, 그리고 그 사람의 행동 습관에도 이 건강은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서 무엇보다도 마음가짐과 환경이라고 말할 수 있고요. 첫 번째, 그 잠자리가 편안해야 건강은 올라가는 거잖아요. 정말 내 잠을 자야 되니까 침구, 그래서 안방의 기운이 중요하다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방색이 있거든요. 그래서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하얀색, 검정색, 이렇게 오방색이 나한테 맞는 색을 갖다 침구를 삼아서 사용을 하면 더 이 기운이 상승을 하고 건강이 더 이롭겠죠. 그쵸? 그래서 첫째, 침구, 그 침대, 안방의 흐름이 원활하기 위해서는 나하고 맞는 색의 침구를 사용하는 것이 좋다. 그리고 올바른 그 가구를 배치하는 거, 이거 중요해요. 그러니까 뭐 나무 상자를 놔야 될 곳에 쇠를 놨다든지, 응? 그러니까 부드러운 것을 놓아야 될 곳에 너무 뾰족한 것을 놓는다든지, 예를 들어서 더러운 현관에 너무 뾰족하고 무기가 될 만한 것을 놓으면 좋을 일은 없잖아요. 그쵸? 그런데 그렇게 놓아야 할 곳에 제대로 놓지 못하는 거, 이것도 건강운을 상당히 내려서게 하는 거거든요. 그런 가구의 배치라든지 소품의 배치가 중요하다. 그리고 안방 못지않게 중요한 곳이 어디냐? 주방. 주방은 정말 건강을 담당하는 조왕신이 계시는 곳이거든요. 첫째도 청결, 둘째도 청결이에요. 그래서 이 식탁, 그리고 벽에 시계나 달력이나 뭐 거울이나 이런 것들, 그런 화초 이런 거를 갖다가 배치를 잘하면 이 건강의 운이, 건강이 상당히 상승을 하고, 건강이 상승을 한다는 것은 무엇이냐? 금전의 흐름이 원활하다예요. 그래서 주방, 우리가 매일 하루에도 수없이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것이 주방이기 때문에 주방의 가구, 주방의 주방 도구, 전자레인지라든지 뭐 가스라든지 냉장고, 밥통, 뭐 이런 것들 배치 정말 중요하다. 거기에서 흐름 기가 막히면 건강에도 이상이 오거든요. 그래서 정수기 이렇게 놓는 위치를 잘 선별을 해서 놓으시면 이 건강에 상당히 이로우세요.
이 물은 생명, 직결되는 생명하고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수기를 바로 뭐 수도 옆에 놓는다든지 아니면 그 한 곳에 잘 배치된 곳에 놓아야지, 이거를 너무 가스불에 놓는다든지 냉장고 가까운 곳에 놓는다든지 이런 것은 별로 이롭지 않다. 여건상으로 뭐 식탁에 놓을 수는 없지만 이 물의 흐름, 이 주방 기운이 상당히 이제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세계 구조를, 그러니까 음양에 맞게, 오행에 맞게, 이치에 맞게 색을 잘 활용해 보시는 것이 건강운을 상승시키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세요. 그래서 나하고 맞는 그런 그 향도 있어요. 그 향수나 아니면 그 방향제, 나하고 맞는 향도 잘 선택을 하시면 상당히 건강에 좋으세요.
그냥 본인이 느끼기에 좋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그것도 있고요. 나한테 맞는 향이 있어요.
어,
무슨 뭐 아로마도 있고, 뭐 아로마도 있고 꽃향기도 있고 무슨 나무향기도 있고 숲향기도 있고 뭐 있잖아요.
음.
그렇게 나하고 맞는, 이것도 오방의 이게 흐름이기 때문에 이 건강 치유하고 가시는데 집안에 나하고 맞는 향을 잘 배치해 놓는 것도 이것도 건강 운을 상승시키는데 한몫을 하실 거예요. 그리고 액자, 이것도 건강운을 상승시키고 기의 흐름을 원활하게 만드는 그런 그림, 이 액자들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잘 골라서 선택하셔가지고 걸어 놓으시면 임인년에는 상당히 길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건강에 이상이 있거나 건강에 염려증이 있는 분들은 호랑이 그림 갖다가 거시는 것도 상당히 좋으세요. 그래서 예쁜 것도 있고 근엄한 것도 있고 무서운 것도 있고, 그래서 내가 딱 봐서 좋은 거 이렇게 선택하셔서 걸어 놓는 것도 애건도 맞고 건강도 상승시키고 재물도 드리고, 그래서 호랑이 그림을 하나 갖다 거는 것도 상당히 길할 걸로 들어서서 보여요. 이렇게 이 건강운을 높여주는 풍수를 제가 소신껏 말씀드렸는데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이제 임인년에는 해운이 강해서 힘들고 역겨운 것을 잘 이겨내지 않을까, 해운이 잘 흘러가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모두들 건강하시고요. 임인년에 대박들 나세요. 예, 감사합니다.